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새해가 밝았습니다.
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좋은 일만 가득가득 계시고 첫째, 둘째, 셋째도 건강이 최고입니다.
맞습니다. 좋은 일이 좀 가득하도록 이 정초부터 좋은 기운을 좀 듬뿍듬뿍 듬뿍 <laughs> 받아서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 <laughs>
우리 또 이 구독자분들, 저 병오년 말띠 해운에 또 좋은 띠와 <laughs> 이제 몰래 조금 봉투를 <laughs>
괜찮은 띠들이 있죠.
네.
첫 번째, 제일 좋은 띠, 말띠, 말띠, 말띠,
아호. 아호. 말띠 해운에 말띠가.
범띠.
범띠.
또 아유 그런 대로 그냥 좀 괜찮구나. 두 번째,
아, 중간 정도? 네.
발표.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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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뱀띠, 원숭이띠, 소띠,
뱀띠. 오. 소띠.
용띠.
아, 로또 당첨하는 것 같아, 왠지.
그리고 <laughs> 해묘미 삼재가 들어와 있죠.
<laughs> 예. 맞습니다.
올해 2026년도 올해 눌렀다가 2027년도에 나가요.
7년도에. 네.
특히 7수에 들어왔다가 9수에 나가시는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 뭐 삼재가 작년에 들어왔는데 올해는 괜찮겠죠? 절대로 방심하지 마세요. 조심하셔야 됩니다.
어머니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 47에 삼재가 들어와서 48에 26년에 48이 되고 27년에 49이 되는 이 기미생 양띠들이 움직이는 방향, 정말 이사 방향에서 축을 맞고 동토를 맞고 하면 정말 안 좋은 기운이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된다. 이사를 꼭 해야 되는 게 아니면 그 자리에 웬만하면 눌러 계시고, 정말 이사를 해야 되고 좀 변동을 해야 된다 하면 비방을 좀 하고 이렇게 사람이 좀 방책을 하고 가시면 크게 다칠 거를 작게 물러가니까 그런 것 또한 좋지 않을까.
맞아요. 아무 이상 없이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어요.
맞아요. 맞아요.
좀 조심하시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가시라는 거지 꼭 그 나이고 그 띠에서 뭐가 난리가 난다는 거는 아닙니다.
맞습니다.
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맞습니다.
이제 이사를 꼭 부득이 해야 된다든가
월세가 끝났다, 전세가 끝났다 이러면 꼭 나가야 되잖아요.
뭐 어쩔 수 없이 그럴 때는 이제 간단한 비방이라는 게 있어요. 간단한 비방.
네네. 꼭 알려주십시오. 꼭 알려주십시오.
알려줘.
<laughs> 여러분 제가 어머니
며느리가 아니고 옛날 박바가지 아시죠? 옛날 박바가지.
박바가지.
이사하시는 날 아침에 일찍 이삿짐이 들어가기 전에 그 박바가지를 가지고 현관 문 앞에 가서 거기다 앞에다 놔놓고 문을 딱 여는 순간 왼발로 밟아서 박살을 내고 들어가셔요. 그러면 간단한 비방이 되지. 박바가지를 만약에 못 구하면 사기 접시 있잖아요. 사기로 된 거. 문 앞에서 그냥 던져갖고 박살을 내고 들어가셔도 괜찮습니다.
오늘 새해를 맞이하여 좋은 꿀팁을 많이 대방출 <laughs> 해주십니다.
그러니까
<laughs> 여러분 병오년 한 해에 저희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사고 나거나 다치거나 아픈 일 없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한 번 더 빌어봅니다.
건강하시고 집안의 행운이 기원드리겠습니다.
건강하시고 가득하기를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